저기 후보님은 공수처 설치에 바- 찬성을 하셨어요? 반대를 하셨어요?
저는 반대를 안 했습니다. 이게 꼭 필요하다고는 생각 안 했지만 우리나라의 제가 인사청문회 때도 한 얘기가 대한민국의 국가 사정의 역량이 훼손되지 않고 더 늘어난다면 난 찬성이다 이랬어요. 근데 제가 적극 찬성은 안 한 이유는요. 전문성 문제입니다. 실력의 문제입니다. 이 사법 업무라는 형사사법이라고 하는 게 국민의 그 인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익들과 충돌하는 게 많아요. 구조적인 범죄와 강자의 그 비리에 대해서 수사한다는 거는요. 인체를 절단해서 수술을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수술이라는 게 하다가 자칫 잘못해서 뭘 하나라도 잘못 건드리면 그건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사람 망치는 거거든요. 이 범죄 수사라든지 이 재판이라고 하는 거는 그걸 진행해 나가는 사람의 그 실력이 엄청 중요합니다. 이 공수처라는 게 저렇게 별동 조직으로 해서 소속도 뭐 거의 대통령 소속처럼 돼 있고, 우리가 이제 상설 특검 이런 것도 저게 법무부 장관의 휘하에 있지 않으면은 이게 이제 국민주권주의와 이런 헌법 통치구조 시스템 관련해 가지고 저게 이제 소위 소속이 없는 위성 그런 게 있어서 결국은 대통령의 수하 조직이 될 수밖에 없다. 이래가지고 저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저 조직에 그렇게 엘리트들이 가려고 안 합니다. 삼류, 사류들이 가가지고 대통령 권력의 영향하에 놓이게 됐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끔찍합니다. 지금 뭐 공수처 하는 거 보세요. 정권의 하수인이고 비윤리적인 저런 짓은요, 실력이 없기 때문에 나오는 짓이지, 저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있으면 자기들의 자부심과 기본적인 기초적인 윤리가 있어요. 그래서 하수인으로 만들 때는 아주 실력 없는 놈들 출세시켜가지고 갖다 놓으면 완전히 백 퍼센트 충성하는 그런 아주 비윤리적인 하수인이 되는 거죠. 네.
그 후보님 그 검찰 하실 때 주로 수사를 하셨던 대상이 굉장히 권력이 있는 분 또는 재벌이신 분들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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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를테면 일반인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잡범의 형태보다 큰 사건들을 큰 그러니까 권력자들에 대한 사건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 일들을 주로 하시면서 그 그분들에 대해서 가지셨던 어떤 느낌 같은 것들이 있으셨을까요? 그거는 예를 들면 구조적으로 그렇게 부패할 수밖에 없다든지 많은 케이스를 하시면서 느꼈던 것은 어떤 걸까요?
거의 같은 기준으로 합니다. 제가 이제 의사의 비유를 잘하거든요. 병원의 비유를 잘하고. 근데 환자가 뭐 재벌 회장이든 정치 권력자든 아니면 그냥 평범한 사람이든 똑같이 치료를 해야지 좀 이제 특성이 있습니다. 이게 수사는 또 이 병원하고 좀 달라가지고 일반인의 사건은 굉장히 단순하고 기업 이러면 굉장히 복잡하고 관련된 증거나 봐야 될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하는 스케일에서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죠. 또 어떨 때 보면은 개인 범죄 중에 정말 질이 나쁜 것도 많아요. 이거는 그야말로 도덕성의 막장을 보는 그런 사건도 있는 반면에 또 무슨 대기업의 범죄지만 대기업의 경영진 범죄지만 나름 이해가 가는 면이 있다. 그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어느 정도 엄정한 처리를 보여주지 않으면 그 사회가 구심점을 잃습니다. 그 미국 법무부에 가면은 정문에 돌로 이렇게 딱 써 있어요. 오로지 정의만이 사회를 지탱한다. 근데 뭐냐면 이 법과 원칙이 힘이 있는 사람한테도 정확하게 집행이 될 때 그 사회가 구심력을 가질 수 있는 거다, 이 말입니다. 어? 그러나 다 똑같은 것은 그런 말 있죠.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또 일을 해나가다 보면은 그런 그 면에서 이해가 가는 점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네.
후보님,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라는 말씀 하셨는데 그것의 뜻이 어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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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요. 이천십삼 년 그 국정원 사건 때 국감에서 그냥 툭 나온 얘기긴 한데, 충성은 그냥 국가에 하는 거고 사람한테는 호불호가 있고 존경하냐 안 하냐가 있는 거지 무슨 뭐 충성이 어디 있냐. 그래서 저희들이 하는 사건들이 어, 대검 중수부나 뭐 서울지검 특수부 이런 데서 수사하는 사건들이 위에서 관심도 많고 센 사람들이 쳐다보고 앉아 있는데 자칫 마음을 좀 잘못 먹으면은 이 공정성에서 살짝 어긋날 수가 있어요. 그럼 그 결과에서는 큰 차이가 납니다. 제가 늘 하는 얘기가 인사권자 눈치 보지 마라. 너는 변명할 여지가 있지만 그 결과에 있어서는 검찰의 신뢰라든지 국가 전체의 신뢰라든지 이런 게 무너지면 사회적으로 그건 엄청난 손실이다. 소위 말하는 사회적 자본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 어떤 신뢰 인프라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 자체가 붕괴되는 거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려라. 그런 얘기를 계속 평소에 후배들하고 많이 했고, 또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너희들 덕분에 옷 좀 한번 벗어보자. 후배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야말로 정말 이 권력이 원하지 않는 그런 데까지 막 비리가 드러나고 하면은 결국 그거 책임지고 하다 보면 저도 옷을 벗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독려하는 거죠. 정말 일 열심히 좀 하라고.
원래 저기 후보님은 공수처 설치에 바- 찬성을 하셨어요? 반대를 하셨어요?
저는